안녕하세요. INFINITE 성열입니다. 이번 Ice Bucket Challenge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캠페인을 통해 많은 여러분들이 같이 이 뜻깊은 일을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제가 지목할 다음 상대는 개그맨 노우진 형님과 틴탑 니엘씨, 그리고 우리 인스피릿 친구들, 정말 뜻깊은 일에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피릿 친구들 기대하고 있을게요. 파이팅!